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국회 교육위원회 야당 의원들입니다. 방금 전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대한민국의 교육을 길거리에 패대기 쳤습니다. 고교 무상교육이 담겨져 있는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을 거부권을 실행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교육을 망치겠다라는 얘기고 대통령 놀이에 빠져있는 최상목 권한대행의 자질을 엿볼 수 있는 한 대목이기도 합니다. 자원 하나 없는 대한민국이 지금 이런 대한민국을 만들기까지 우리는 교육의 힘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나 최상목 권한대행은 이런 대한민국의 자존심마저 버렸습니다. 이에 강력한 강력한 비토를 저희는 국회에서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에 야당 의원님들께서 고교 무상교육 거부권 행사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함께 참여하신 의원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영호 교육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강경숙 조국혁신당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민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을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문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백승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진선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준혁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지금부터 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고교 무상교육 거부권 행사를 강력히 규탄한다. 방금 전 최상목 권한대행이 고교 무상교육 정부 부담을 3년 연장하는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 개정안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이는 국민의 교육복지를 외면하고 지방교육청에 막대한 부담을 떠넘기는 무책임한 결정으로 민생과 공교육의 근간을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최 권한대행이 교육부와 국민의힘의 요청에 따라 이러한 결정을 내렸다는 사실은 더욱 큰 실망과 분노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고교 무상교육은 모든 학생이 경제적 부담 없이 동등한 교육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중앙정부와 시도교육청, 지자체가 분담하여 재원을 마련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 중요한 민생 법안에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권한대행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국민의 민생을 안정시키고 혼란을 줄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 권한대행은 이러한 책임을 망각하고 정치적 계산에 따라 국민의 교육권을 희생시켰습니다. 이 결정으로 인해 지방교육청은 갑작스러운 재정 부담을 떠안게 되었으며 이는 교육의 질적 저하와 지역 간 불평등을 심화시킬 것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과 교육부는 교부금이 충분하다는 주장을 앞세우며 거부권 행사의 정당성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이미 교육청은 심각한 재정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세수 결손으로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은 2년 동안 약 15조 원이 줄었으며 교육청은 기존 예산을 삭감하거나 안정화 기금을 소진하며 겨우 버텨왔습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이 현실을 외면하며 교부금이 충분하다는 주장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방교육청은 고교 무상교육 외에도 AI 디지털 교과서 도입, 늘봄학교, 유보통합 등 막대한 돈이 필요한 새로운 정책들을 추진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정부가 단순히 교부금이 충분하다는 논리를 내세워 고교 무상교육 예산 부담을 전가하는 것은 지방교육청이 더 이상 재정 운영을 감당하지 못하게 만드는 행위입니다. 교육청은 이미 예산 부족으로 필수 사업을 줄이고 기금을 소진하며 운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1조 원에 달하는 고교 무상교육 예산까지 떠넘긴다면 이는 교육청의 파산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주호 장관과 최상목 권한대행의 이번 거부권 행사는 공교육 체계를 붕괴로 몰아넣는 무책임한 결정입니다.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교육계의 최고 책임자로서 공교육의 질을 보장하고 학생과 학부모의 부담을 줄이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는 고교 무상교육 예산 연장을 거부해달라며 정부에 요청했고 최 권한대행의 거부권 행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교육부 수장이 민생과 공교육의 가치를 스스로 부정하는 처사로 교육계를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이주호 장관의 역할은 거부권 요청이 아니라 공교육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 예산을 확보하고 재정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것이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정반대의 길을 선택해 교육 현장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또 국민의힘은 작년 11월 고교 무상교육은 국민의힘이 책임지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거부권 요청을 통해 정부 지원 없이 위태로운 교부금만으로 고교 무상교육을 운영하겠다는 무책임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는 공교육의 미래를 고려하지 않는 정치적 판단이며 국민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주는 행위입니다. 국민의힘은 민생법안을 정쟁의 도구로 삼아 국민의 신뢰를 저버렸습니다.
고교 무상교육을 책임지겠다는 말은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니라 국민과의 약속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약속을 배신하며 교육 현장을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이번 거부권 행사는 민생을 외면하고 공교육 체계를 위협하는 무책임한 결정입니다. 국민은 권한대행과 정부가 공교육의 근간을 흔들고 지방교육청에 모두 부담을 떠넘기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교육은 단순히 예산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미래를 설계하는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정부는 고교 무상교육의 거부권 사용에 대한 정당화를 고민할 것이 아니라 국비 지원을 통해 학생과 교육청의 부담을 덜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해야 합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민생을 방기하는 행위는 반드시 국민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1월 14일 국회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교육위원회 위원 일동.
네, 기자회견을 마치기 전에 저희 야당의 국회 교육위원들은 어떠한 형태를 취하든 이 사안을 고교 무상교육과 관련한 정부의 책임 있는 그 실행을 끌어낼 것이며 어떠한 그 실천도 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유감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본인이 할 일은 하지 않고 이렇게 거부권을 쓰는 월권을 하는 것은 국민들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무엇을 한다고, 교육에 대해서 무엇을 한다고 권한대행이 이런 무리한 결정을 내립니까? 단 몇 달밖에 남지 않았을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되고 나면 이 정부는 어느 순간에 사라질 정부입니다. 이 사라질 정부가 이런 무리한 결정을 내리는 것에 심한 유감을 표하며 저희 교육위원회는 최선의 방안을 강구해서 다시 이 법안을 실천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